양심이라는 단어를 되게 많이 써요. 근데 양심이라는 단어가 들어가면 극단적이라고 보면 돼요. 쉽게 말해서 그냥 다 안 된다. 양심이라는 게 원래는 그렇게 얘기를 해요. 양심이라는 건 각자만의 기준이 있는 자기만의 가치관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사실 똑같아요. 기준이 그렇게 다르잖아요. 양심에 맡긴다라고 얘기를 해놓고 사실은 정해져 있어요.
음,
정도. 극단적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어느 정도로 극단적이냐면 야한 생각을 하는 것조차 안 된다고 얘기를 해요. 야한 생각을 했다면 고해성사를 해라. 그런 식으로 극단적으로 얘기를 하고.
양심에서 벗어난 거니까.
그렇죠. 아, 내 양심은 이게 괜찮은데 아, 여기까지 야한 생각 정도는 들 수 있는데 폭력적인 거를 못하게 하니까 게임도 못하게 하거든요. 극단적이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총 게임도 안 되고 스타크래프트도 안 되고 극단적으로 계속 계속 내려가면 바둑 장기도 안 돼요.
싸움.
그것도 전략이잖아요.
네.
아예 하면 안 되는 건 아닌데 해도 되는데 잘하면 안 된대요. 무슨 얘기인지 잘 모르겠어요. 프로는 당연히 안 되고 할 수는 없어요. 크레이지 아케이드는 애매해요.
<laughs>
카트라이더는 될 것 같아요.
근데 카트라이더 하면서 남한테 아이템 쓰면은 또.
아, 미사일은 양심이에요. 미사일은 양심이에요. 물파리 정도는 될 것 같기도 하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한 이십여 년간 여호와의 증인이라는 종교에서 활동을 했던 사람입니다.
지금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스물여덟 살.
여호와의 증인은 어떻게,
뭐 흔히 말하는 모태신앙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아, 부모님이
부모님은 아니고 저는 태어나자마자 친할머니, 친할아버지 밑에서 자라고 있었고 사남매 중에서 막내였고 그렇게 자라다 보니까 할머니, 할아버지가 여호와의 증인 신도셨고 그래서 따라서 계속 다니게 됐어요.
부모님은요?
어릴 적에는 두 분 다 안 계셨고 지금은 아버지는 계시는데 그냥 계십니다. 아무것도 안 하시고요. 원래는 할머니가 먼저 시작하셨다가 할아버지는 굉장히 반대를 하시다가 하게 되셨죠.
그러면은 자연스럽게 그냥 원래 나는 이 종교였던 거 살아왔던 거네요.
그렇죠. 그래서 어릴 때부터 그냥 그게 당연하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다녔죠.
예, 예.
형들도 하고 있고 그 안에서 친구들도 생기고 하니까. 근데 자라면서 좀 다른 생각을 갖게 됐죠. 여호와의 증인은 기성교회들이랑 다른 점을 얘기를 하자면, 그쵸.
기존의 일반 우리가 보통 교회.
개신교 건물 자체를 교회라고 하잖아요.
네.
근데 교회를 여호와의 증인들은 왕국회관이라고 얘기를 해요.
음,
보통 교회는 중앙교회, 북부교회 뭐 이런 식으로 있다고 하면 건물 하나를 같이 쓰지는 않잖아요. 보통 독립되어 있는 거잖아요.
그쵸.
다 각자의 교회를 갖고 있고.
각자가 예, 건물이 따로 있죠.
근데 여호와의 증인들은 그렇지가 않아요. 건물 하나에, 왕국회관이라는 곳 하나에 여러 곳이 있어요. 그 단위를 회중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중앙회중, 무슨 회중, 무슨 회중 이렇게.
그게 우리가 일반적으로 말하는 교회 단위를 해주.
그렇죠.
라고 얘기하는 거죠.
회중이라고 얘기하고 건물은 왕국회관이라고 하는데 그 왕국회관이라는 한 건물을 나눠서 같이 사용한다. 뭐 월요일은 우리가 쓰고 화요일은 너네가 쓰고 이렇게.
여호와의 증인이 한국에만 있는 종교가 아니고 회사를 예를 들면 본사가 미국에 있어요. 음. 한국에는 지사가 있고 계속 내려가면 회중이 있는 거죠. 음. 회중보다 밑에 단위가 있긴 한데 그거는 요즘은 의미가 없어진 것 같고,
음. 일단 기본적으로 그 안에서 관계를 맺게 되는 사람들, 친구도 있고 같은 청소년기를 보낸 사람들도 있고, 기본적으로 착한가요?
이런 질문을 <laughs> 받을 줄은 몰랐는데 기본적으로 착하고 들이 되게 순해요. 거짓말 같은 것도 못하고.
네. 거짓말을 못하게 하는 게 사실 교리잖아요.
교리죠.
거짓말 안 하는 거예요.
근데 사람 사는 곳이 다 똑같이 뭐 사기 치는 사람도 있고, 근데 기본적으로는 안 되고 좀 중대한 거짓말을 했다, 안 좋은 소문 같은 걸 퍼뜨리다 걸리게 되면 징계를 받게 되죠.
징계는 뭐예요?
회중 안에 장로가 있어요. 장로들로 이루어진 사법위원회를 열어요. 어느 정도의 징계를 할 것인가. 금전적으로 이득을 본 거짓말이 아니라면 제일 낮은 단계로 공개 책망이라고 해요. 집회가 벌어지면서 중간에 사회자가 좀 무서운 얼굴로 올라와요. 딱 얘기 하나만 하고 가요. 예를 들어서 까레라이스님이라고 얘기를 하면은 까레라이스 형제는 공개 책망하기로 결정했습니다 하고 그냥 내려가요. 무슨 뭘로 인해서 했는지 얘기는 안 하고 공개 책망이라고만 하고 내려가는데 다 알죠, 이미 사람들.
음.
소문이 이미 다 나 있기 때문에.
네. 그럼 공개책망 하겠습니다 하고 내려갔어요.
네.
그럼 그 다음엔 뭐예요?
그 다음엔 뭐가 없어요.
아, 그냥 그렇게 망신 주는 걸로 끝나는 거예요?
네. 거짓말 단계는 그렇고 그 위로 간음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불륜이나 혼전관계 같은 경우는 굉장히 크게 보죠. 뭔가 좀 불순한 교제를 했다. 극단적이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네. 키스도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뽀뽀까지는 되는데
<laughs>
그러면은 아마 공개 책망 당할 거예요.
그러면 그 징벌의 단계가 공개책망이고 또 뭐가 있어요?
일단 이탈자라고 얘기를 하는 경우가 있고요. 이탈자 같은 경우는 군대에 가면 이탈자 처리를 하고 가장 높은 등급의 징계 처리를 하면은 제명을 해요. 제명 처리가 되면은 굉장히 힘듭니다.
그냥 제명되면 더 이상 안 다니면 되는 거 아니에요?
아무도 말을 걸지 않아요. 말을 걸면 안 돼요.
아, 투명인간 취급하는 거예요?
투명인간 취급. 근데 그게 극단적이라고 얘기를 드렸잖아요. 가족들도 말을 하면 안 돼요.
아, 가족들도 말을 하면 안 되는 거예요?
네. 그들이 발행하는 출판물들이 있어요.
파수꾼?
파수대.
파수대.
파수꾼은 어, 게임을 좀 많이 하신 것 같은데 파수대랑 깨어라라고 있는데 거기서는 예를 많이 들어요.
<laughs>
예시. 뭐 미국의 어디 주에 있는 톰 가족 형제들은 이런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나쁜 일을 해서 가족들이 말을 하고 싶지만 사랑하지만 아무 말도 안 해서 여호와의 증인을 다시 하게 됐다라는 예시를 들면서 이렇게 해야지 가족이 평안하다, 그런 예시를 들어요.
그러면은 군대를 가게 되면은 어쨌든 여호와의 증인 교리에 반하는 거잖아요.
그쵸?
그건 이탈이라 그래요?
그건 이탈이라고 하는데 제명이랑 똑같아요. 근데
이탈된 사람도 그냥 쌩 까는 거예요.
네, 말하면 안 되고
그러면은 이탈이나 제명된 사람이 다시 들어가는 건 가능해요?
다시 들어가려면 장로들한테 연락을 하면 돼요. 침례를 받거든요, 거기는. 물에 들어갔다가 나오는.
물에서 세례를 받는 거예요.
네, 물에 아예 들어가야 돼요, 거기는.
네. 아, 들어가야 돼요. 네.
극단적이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물에 들어가야 되는데 어느 정도냐면 머리카락이 뜨면 안 돼요. 그 정도로.
아예 푹 잠겨야 돼.
네, 저도 한번 들어갔는데 거기서 예시를 들어요. 침례를 받다가 이게 좀 잘못한 사람, 이 사람이 좀 합당하지 않다, 부적절한 행동을 계속 했었다라고 하면 침례를 하면 이 사람이 뜬대요. 근데 제가 침례 받을 때 떴거든요. <laughs> 제가 떴어요. 저 물을 무서워하거든요. 잠길 때 누가 이렇게 담그거든요. 아, 무섭잖아요. 들어가기 전에 숨을 가득 들이쉬었어요. 하고 들어갔는데 당연히 뜨죠, 그러면. 근데 사람들이 어, 쟤 뜬다. 다시 넣고 다시 넣고 한 세 번 만에 다 들어가가지고 침례를 마쳤는데 그걸 약간 소문이 났죠. 쟤 떴다. 그 정도로 좀 극단적이에요.
네. 아까 제가 처음에 그 착하냐고 물어봤던 이유가 뭐냐면은 말씀하신 것처럼 청소년기에 사실 다니고 있다면은 내 의지라기보다는 어떻게 보면 가족의 의지잖아요.
그렇죠.
일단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그냥 받아들인 거잖아요. 내가 이거에 대한 판단을 할 새가 없이 그냥 받아들였잖아요.
그렇죠.
근데 어떤 종교든 마찬가지로 기본적으로 도덕성을 중요시하긴 하잖아요.
그렇죠.
그러면은 그 안에 있는 청소년들은 보통 저는 되게 선할 것 같거든요, 기본적으로.
그렇죠. 아무래도 종교를 믿고 있다고 하면은 그래야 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고 다른 교회는 안 나가봤지만 비슷할 것 같아요. 다 착하고 극단적이잖아요. 뭐 욕도 당연히 하면 안 되고 폭력 행위도 절대 하면 안 되기 때문에 웬만해서 착해요.
그러다가 이제 커가면서 내 생각이나 자기의 주관들이 점점 커지게 되면은 그때부터 이제 내가 판단을 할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면서 청소년기를 지나면서 이탈 하시는 분들이 많나요?
그렇죠. 아무래도. 그리고 본인이 좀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을 하더라도 가족들이랑 아무 말도 못하게 한다 그랬잖아요. 그런 관계가 되기 싫어서 억지로 다니는 사람도 있고 아니면 부모님이 좀 영향력이 있으시다. 돈이나 사장님이시고 거기서 일하는 자식인데 나 안 할래요. 그래버리면 가족의 도움을 못 받으니까 그게 되게 큰 것 같아요. 저는 일단 어릴 때부터 계속 아닌 것 같다고 생각을 했어요. 너무 아무것도 못하게 하니까 일단 살기가 힘들고
뭘 못하게 하길래 살기가 힘들어져요?
다 못하게 해요. 극단적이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폭력적인 게 일단 안 되기 때문에 언어폭력인 욕설도 안 되고 때리는 것도 당연히 안 되고 폭력적인 게 나오는 영화, 드라마, 만화 이런 거 다 못 보게 하고 그리고 교리상으로 용이 되게 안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드래곤이요?
네, 드래곤을 마귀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용이 나오는 드라마 못 봐요. 애니메이션, 영화 다 못 봐요. 드래곤 키우기 뭐 이런 거 못 보고 뭐, 예, 그런 거 안 돼요.
아, 드래곤 길들이기 이런 거 완전 아동이잖아.
그런 거 안 돼요, 안 돼요. 착한 드래곤 그런 거 필요 없어요. 드래곤 다 안 돼요. 극단적이에요. 그래서 요술, 마법 이런 것도 다 안 돼요. 마법 나오는 매체가 얼마나 많아요. 영화, 드라마, 애니메이션 어릴 때 그런 거 얼마나 재밌어요. 다 못 보게 한다고. 마블도 못 보고 인어공주도 못 봐요.
인어공주는 왜요?
마녀 나오잖아요.
아, 그 등장인물이 나쁜 역할로 나와도 보면 안 돼요?
나쁜 역할이든 착한 역할이든 필요 없고 그런 걸 보면 안 좋은 영향을 받는다고 생각해요. 제일 금했던 영화가 엑소시스트 그런 걸 되게 금했어요.
그런 거 보면 이제 공개 책망 당한 정도는 아니죠, 그래도.
당해요. 봤다 그러면 무조건 당하죠. 그 이상도 있을 수 있어요.
아, 그래요?
네.
학교 생활을 거칠 시절에 내 친구들이 내가 여호와 증인이라는 걸 알죠?
네. 저는 몰랐어요. 제가 얘기를 안 해요. 근데 그들은 얘기를 하기를 원하죠. 음. 얘기를 해라, 밝혀라, 떳떳하게 음. 얘기를 하는데 밝히면 무조건 왕따예요. 근데 밝히지 않아도 아는 경우가 있죠.